이 영상은 유튜버 블루블루 한양이님의 영상 허가를 받고 만들어진 영상입니다. 나 무슨 태양이야? 안녕하세요, 달걀맨. 삼, 이, 일. 안녕하세요, 달걀맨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엔더 포탈을 빠르고 쉽게 만들 수 있도록 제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블루블루 한양이님과 함께 어, 합쳐서 방송을 해가지고 한번 엔더 포탈을 정확하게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블루블루 한양이님? 네, 준비되었다고 하고요. 그러면은 이제 자료화면으로 넘어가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엔더 포탈, 엔더의 눈입니다.
오케이.
이건 평범한 엔더 포탈이고 이게 그냥 이상한 포탈입니다.
차이점이 뭐지?
여기 엔더 포탈에 긴 막대기가 있습니다.
보여, 보여.
여기 이 긴 막대기가 엔더 포탈 안쪽으로 가야 됩니다. 여기 보이듯이 다 긴 막대기가 안쪽으로 향해 있습니다.
아하! 그러네. 좀 그만 찍어.
어때요? 엔더 포탈 만들기 쉽죠?